안녕하세요, 도레미입니다. 제가 이모한테 이 태양열 분수를 선물 받았어요. 그래서 이것을 오늘 작동시켜 보려고 해요. 이제 구성품을 살펴볼게요. 먼저 이 태양열 판과 이 물 나오게 해주는 모양이 4개가 있어요. 이 작은 것을 이 기둥에다가 꽂고 이 분수에 꽂게 되면 물이 위로 높게 나오고, 그리고 이렇게 넓은 것을 이렇게 이것에 꽂고 이 기둥에 또 꽂게 되면 물이 옆으로 나가게 돼요. 이것은 저희가 이번에 산 수반인데요. 여기다가 분수를 넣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집에서 가장 햇빛이 잘 드는 곳에 분수를 놔두고 한번 물을 부어볼게요. 분수가 잘 안 나와서 물을 조금 더 넣었더니 잘 나오기 시작했어요. 혹시 모르니까 방충망을 열면 될 것 같아요. 오! 나온다, 나온다! 방충망 여니까 확실히 더 잘 나오네요. 수반에 넣으면 예쁠 것 같아서 부레옥잠과 물배추를 준비해봤어요. 그러면 넣어볼게요. 한번 넣어봤는데 수반이 너무 낮아서 뿌리가 바닥에 다 닿아버려요. 그래서 조금 더 높은 수반을 준비해야 될 것 같아요.
분수랑 수생식물이 같이 있으니까 더 예쁜 것 같아요. 꼭 작은 연못에 비가 내리는 것 같아요. 나중에 용돈을 모아서 더 예쁜 수반을 사야겠어요. 그러면 모두 안녕.